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활을 스마트하게 자기 개발을 도와드리는 채널 위드리입니다. 스마트폰은 현대인들의 필수적인 도구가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갤럭시 스마트폰은 뛰어난 성능과 다양한 기능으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많은 사용자들이 겪는 공통점 중에 하나가 바로 스마트폰의 느려짐 현상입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 하나면 바로 해결됩니다. 특히 갤럭시 폰인 경우에는 이런 관리 기능들이 잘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이 기능을 잘 활용하신다면 스마트폰을 훨씬 쾌적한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폰을 일주일 이상 한 번도 꺼본 적이 없는 경우, 밤새도록 충전기를 꽂아놓는 경우, 앱을 어떻게 종료하는지 모르는 경우, 사진이나 영상을 거의 정리하지 않는 경우시라면 이번 영상 꼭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스마트폰이 느려지는 주요 원인들을 살펴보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효율적인 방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갑니다. 출발! 우선 첫째, 재부팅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최소 이, 삼 일에 한 번 정도는 재부팅을 해 주어야 합니다. 컴퓨터를 예로 들자면 하루 스물네 시간 일주일 내내 켜놓고 사용한다고 생각하면 컴퓨터가 많은 열을 받게 됩니다. 휴대폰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끔 한 번씩은 스마트폰을 껐다가 다시 부팅해주는 습관만으로도 스마트폰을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폰이 꺼졌다가 켜지면서 불필요한 앱이나 메모리가 정리됩니다. 스마트폰 오른쪽에 있는 전원 버튼과 위에 있는 볼륨 작게 하는 버튼을 동시에 꾹 이렇게 눌러주면 여기 전원 끄기 버튼과 다시 시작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전원 끄기 버튼을 눌렀다가 다시 켜도 좋고 다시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서 재부팅을 해 주어도 좋습니다. 두 번째는 앱의 과도한 실행을 막아야 합니다. 너무 많이 앱이 실행되고 있으면 느려질 수 있습니다. 특히 백그라운드에서 실행 중인 앱이 많을 경우 시스템 리소스를 과다하게 사용하여 스마트폰의 반응 속도가 느려집니다. 사용하지 않는 앱을 주기적으로 확인하여 종료하고 불필요한 앱은 삭제해주면 전반적인 기능을 크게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백그라운드 앱이라고 하는 것은 스마트폰 맨 밑에 있는 여기 줄 세 개, 이 버튼을 최근 실행 앱 버튼이라고 합니다. 그 버튼을 터치해주면 여기에 이렇게 내가 지금까지 보았던 수많은 앱들이 이렇게 많이 살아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모두 앱이 종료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종료되지 않고 백그라운드에서 이렇게 살아서 움직이는 겁니다. 이렇게 종료되지 않고 백그라운드에서 살아 움직이는 이러한 앱들을 하루에 한 번씩 모두 삭제를 해주면 좋습니다. 삭제를 해주는 방법은 여기 모두 닫기 버튼을 터치해주면 깔끔하게 이렇게 삭제가 되는 겁니다. 또 우리 스마트폰에는 이렇게 수많은 앱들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는 내가 자주 사용하는 앱들도 있지만은 일 년 내내 사용하지 않는 그러한 앱들도 많이 있을 겁니다. 그와 같이 사용하지 않는 앱은 삭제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삭제를 해주면 저장 공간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앱을 삭제하는 방법입니다. 여기 맨 위에 있는 상단바 부분을 손가락으로 이렇게 쓸어 내립니다. 그러면 여기 오른쪽 위에 여기 톱니바퀴 설정 아이콘이 있습니다. 거기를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설정으로 들어왔습니다. 화면을 위로 쭉 올려보면 저 아래쯤에 애플리케이션이라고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에 이와 같이 내 스마트폰에 설치되어 있는 모든 앱들이 쭉 표시가 됩니다. 여기에서 요 버튼을 한번 터치를 해 보겠습니다. 자, 터치합니다. 전체로 설정이 되어 있을 겁니다. 이 중에서 사용하지 않는 앱을 보기 위해서 여기를 터치를 해 봅니다. 사용하지 않는 앱. 그런 다음에 여기 아래에 있는 확인 버튼을 터치해 주면 사용하지 않는 앱들이 이렇게 쭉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자주 사용하지 않는 앱들은 삭제를 해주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저장 공간이 부족하지 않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스마트폰이 느려지는 또 다른 중요한 이유는 저장 공간 부족입니다. 공간이 부족하면 데이터 관리에 문제가 생기고 이는 결국 전체 성능의 저하로 이어집니다. 주기적으로 불필요한 파일을 삭제하거나 클라우드 서비스를 활용해 데이터를 정리하면 스마트폰 성능을 크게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우선 휴지통 비우기입니다. 여기 갤러리를 터치하고 들어가서 휴지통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갤러리로 들어온 상태에서 여기 줄 세 개 메뉴를 터치하면 그 안에 이렇게 휴지통이라고 있습니다. 이 휴지통에 들어가는 방법은 스마트폰의 그 버전에 따라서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터치하고 휴지통에 들어왔습니다. 이 휴지통에 임시 보관되어 있는 이러한 파일들은 삼십 일이 지나면 자동으로 삭제되기는 하지만은 너무나 많은 저장 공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모든 파일들을 한 번에 지울 수 있습니다. 여기 점 세 개 버튼을 터치하고 들어가서 여기 비우기를 터치하면 휴지통에 있는 모든 파일들이 다 삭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한번 삭제가 된 파일은 다시 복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필요한 사진이 있으면 복구를 시켜 놓은 다음에 삭제를 하셔야 합니다. 또 이렇게 이 사진을 꾹 눌러서 내가 원하는 사진만 선택한 다음에 여기 삭제 버튼을 눌러주면 여기에 체크가 된 사진만 지워지게 됩니다. 두 번째는 카카오톡의 전체 설정입니다. 카카오톡 어플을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여기 맨 위에 톱니바퀴 설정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여기 맨 밑에 전체 설정을 터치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데이터 및 저장 공간이라고 있습니다. 거기를 터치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채팅방이 차지하고 있는 전체 공간이 삼 점 사팔 기가바이트를 차지하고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기 임시 데이터라고 있는데 이러한 임시 데이터를 삭제해주면 저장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터치해서 캐시에 임시 저장된 기타 데이터를 삭제하고 정리합니다. 이 캐시라고 하는 것은 먼지, 티끌과 같은 그러한 데이터를 이야기합니다. 이 캐시 데이터는 지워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지워주는 게 좋습니다. 채팅방에서 주고받은 사진, 동영상, 음성 메시지 파일은 그대로 유지가 되는 겁니다. 여기 모두 삭제를 터치를 해주면 그 임시 데이터가 이렇게 전부 삭제가 되어서 그만큼 저장 공간이 확보가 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캐시 메모리 삭제입니다. 이 캐시 메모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스마트폰을 사용하다 보면 먼지, 티끌 같은 그러한 것들이 스마트폰 구석구석에 쌓여서 스마트폰의 성능을 저하시키는 그러한 원인이 됩니다.
맨 위에 있는 상단바를 손가락으로 긁어 내립니다. 여기 톱니바퀴 설정 아이콘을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쭉 올려서 애플리케이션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애플리케이션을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카카오톡의 캐시 메모리를 삭제하고 싶으면 여기에서 카카오톡을 찾아서 들어가면 됩니다. 내가 지우고 싶은 그 앱을 선택해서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여기에 카카오톡이 있습니다. 카카오톡 앱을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여기 저장 공간이 있습니다. 저장 공간 터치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이 카카오톡 어플이 차지하는 공간이 이백육십육 메가바이트, 카카오톡에 있는 데이터가 차지하고 있는 공간이 삼 점 육육 기가바이트, 또 캐시 데이터가 차지하고 있는 공간이 일 점 이구, 이런 식으로 카카오톡이 차지하고 있는 전체 저장 공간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여기에서 이 캐시 데이터는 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여기를 터치하고 들어가면 이마만큼의 저장 공간이 확보가 되는 겁니다. 네 번째는 디바이스 케어로 자동 케어하기입니다. 불필요한 앱과 메모리를 자동으로 정리해주는 기능입니다. 마찬가지 상단바를 아래로 쓸어내리고 설정 아이콘을 터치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에 디바이스 케어라고 있습니다. 거기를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완벽해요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완벽해요라고 되어 있나요? 혹시 완벽해요라고 되어 있지 않으면 여기에 디바이스 케어하기 그러한 버튼이 있을 겁니다. 그 버튼을 터치해주면 자동으로 알아서 이렇게 디바이스를 케어해 주게 됩니다. 여기 현재 저장 공간이 전체 스마트폰의 저장 공간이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인데 현재 백구 점 칠 기가바이트만큼 사용하고 있다. 현재 여유 있는 공간이 백사십육 점 삼 기가바이트가 된다. 그러한 얘기입니다. 이 저장 공간이 전체 저장 공간의 십 퍼센트 미만이 된다면 저장 공간이 상당히 부족한 겁니다. 항상 십 퍼센트 이상을 확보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저장 공간을 터치하고 들어가면 세부적인 정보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더보기를 터치하면 더 자세한 세부 정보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여기 점 세 개를 터치해 보겠습니다. 디바이스 케어로 들어온 상태에서 아래 부분에 있는 여기 자동 최적화를 터치합니다. 이 자동 최적화 기능은 스마트폰이 알아서 가끔 한 번씩 자동으로 최적화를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러한 기능입니다. 여기 자동으로 다시 시작 이 부분을 터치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필요시 자동 다시 시작 이 버튼이 이렇게 꺼져 있다면 이렇게 켜서 활성화를 시켜 주시고, 여기 아래에 있는 다시 시작 예약, 이것은 시간을 예약하는 버튼입니다. 여기를 불을 켜시고 자동 케어를 시작하는 그 날짜와 시간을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편리한 날짜로 해서 시간은 주무시고 있는 그 새벽 시간대를 이용해서 이렇게 설정을 해 두시면 내가 자고 있는 중에도 스마트폰이 알아서 자동으로 케어를 해주는 그러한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미비입니다. 소프트웨어가 최신이 아닐 경우에 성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삼성은 정기적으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버그 수정과 성능 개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업데이트를 무시하게 되면 보안 문제는 물론 성능 저하 문제를 초래하게 됩니다. 따라서 주기적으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확인하고 최신 버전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핸드폰 버전이 너무 낮은 구핸드폰인 경우에는 계속적인 업데이트가 오히려 느려짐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전반적인 시스템이 약한 상태에서 계속 과부하가 걸리기 때문입니다. 여섯 번째는 바이러스와 악성 코드입니다. 바이러스와 악성 코드는 보안 문제를 발생시킵니다. 보안 문제 발생은 스마트폰 성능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문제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신뢰할 수 있는 출처에서만 앱을 다운로드하고 또 정기적으로 바이러스 검사를 수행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방금 위에서 말씀드린 네 번째 디바이스 케어 자동 케어하기 요 기능을 활용하면 바이러스 검사가 자동으로 진행이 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배터리 및 하드웨어 문제입니다. 배터리의 수명이 줄어들면 성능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배터리 노후가 진행되면 최대 성능을 발휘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로 인해서 스마트폰의 반응 속도가 느려지거나 불안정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러한 상황이 계속된다면 배터리를 교체하거나 전문 서비스 센터를 찾아 점검을 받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어떠신가요? 그렇게 어렵지 않지요? 스마트폰의 성능을 유지하고 오래 사용하기 위해서는 사용자의 적극적인 관심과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위에 말씀드린 내용들 다시 한번 확인하셔서 스마트폰을 항상 쾌적하고 좋은 상태로 유지하시면서 스마트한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에서는 스마트폰이 느려지는 중요한 이유와 그 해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주위에 아시는 분들에게도 많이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좋은 생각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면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은 계속 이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하셨다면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주위에 아시는 분들에게도 널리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